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중년에 무너지는 건 돈만이 아닙니다. 돈이 무너지면 자존감도 같이 무너집니다. 여기서 대부분은 착각을 합니다. 문제는 돈이 아니라 돈이 줄어들면서 같이 무너지는 건 존재감입니다. 이걸 모르면 손해입니다. 중년의 불안은 수입도 있지만 자기 가치에 대한 불안입니다. 여러분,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돈이 줄면 내가 쓸모 없어지는 느낌이 든다? 혹시 요즘 돈 걱정보다 자기 스스로가 점점 작아지는 느낌이 더 무섭지 않으신가요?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. 중년의 자존감은 스스로 관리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내려갑니다. 안녕하십니까? 오르든 내리든 매달 테슬라 한 주를 사는 한주 테슬라입니다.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 큰 돈을 또 굴리는 투자가도 아닙니다. 다만 중단하지 않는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주식 이야기가 아니라 중년의 자존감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새 아이의 아빠, 집안의 가장으로 살고 있습니다. 어느 순간부터 사람이 아니라 그냥 가게가 됩니다. <laughs> 사장이 아니라 운영자가 되고 또 관리자가 되고 어떻게 보면 또 그냥 하루를 이제 버티는 사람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침부터 가게 문을 열고 이제 들어오면 오늘 하루를 또 잘 버텨야지 하면서 혼자 마음에 응원을 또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밤에 이제 마실 때는 또 불을 끄고 나올 때는 아, 오늘 하루도 그래도 무사하게 넘겼다, 감사한 또 이렇게 마음이 스스로 듭니다. 그러나 이제 이게 또 돈이 줄면 이게 또 매출이 줄고 그럼으로써 이제 제가 작아지는 느낌이 이제 들게 됩니다.
이게 돈이 줄어서 힘든 것도 있지만, 또 손님이 줄어서 또 힘든 것도 있지만, 사람들의 눈에서 제가 이제 뭔가 점점 더 작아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그게 제일 아픕니다. 이 존재감이 줄어드는 느낌, 이 느낌은, 그건 하여튼 좀 무서운 느낌입니다. 그래서 저는 매달 테슬라 한 주를 삽니다. 부자가 되려고 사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어떤 되게 큰 돈을 벌겠다는 사실 계획도 아닙니다. 이건 어떻게 보면 제 자존감을 관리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아직 그 방향이 있다. 그래도 아직 뭔가 준비하는 사람이다. 이런 걸로써 우리 테슬라 이 한 주를, 이건 제 자존감 관리입니다. 저는 아직 선택하는 사람이다. 아직 그 어떤 방향이 있다. 아직 준비하는 사람이다. 그 어떤 이런 게 그 테슬라 한 주가 정체성을 확인시켜 줍니다. 그래서 우리 이 테슬라 한 주는 돈이 아니라 저의 정체성입니다. 중년에게 그 투자는 수익률이 아니라 자기 존재를 유지하는 이제 방식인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 저도 불안합니다. 노후가 걱정 안 되겠습니까? 건강 걱정이 또 안 되겠습니까? 아이들 미래도 참 걱정이 안 되겠습니까? 걱정 많습니다. 근데 더 무서운 건 이런 것 같습니다. 제가 뭔가 사라지는 느낌? 그래서 저는 테슬라 한 주를 사면서 기록을 남깁니다. 부자가 되면 더 좋지만 어떤 그런 큰 욕심은 없습니다. 제가 이제 그 살아있다는 증거를 이제 남기고 싶어서입니다. 중년의 나이는 돈도 돈이지만 자존감을 지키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존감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뭐 돈이 많으면 자존감이 올라갈까요? 돈이 엄청 많으면 또 뭐 올라갈 것, 또 돈이 엄청 많으면 자존감이 좀 뭐 회복되려나요? 여러분, 요즘 뭐 돈이 불안하십니까? 아니면 뭐 존재감이 불안하십니까? 여러분들의 그 이야기 댓글에 달아주시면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오르든 내리든 저는 매달 테슬라 한 주를 매수하고 있습니다. 이런 평범한 가정의 투자 기록이 조금이라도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오르든 내리든 매달 테슬라 한 주를 사는 한주 테슬라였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